안녕하세요. 중고차 컨설턴트 다둥이차 이범입니다. 금요일 출고되는 차량은요, 2014년식 QM5 RE 모델이고요. 흰 색깔입니다. 네, 고객님은 지금 좀 바쁘셔서 먼저 좀 내려가셨어요. 요새 바쁘신 분들 위해서 저희가 이제 지방 쪽 가서 계약서를 작성하고 차를 정비를 다 한 다음에 그다음에 내려 보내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뭐 바쁜 현대인들 바쁘시니까 저희가 이런 이렇게 출장 가서 계약서도 써드리니까 많이 많이 문의 주시고요. 보시면은 뭐 흰 색깔에 굉장히 깔끔합니다. 지금 뭐 장비수도 없고 타이어도 거의 다 살아있고요. 엔진도 살아있고 휠도 기스 하나 없이 깔끔합니다. 이 차는 이제 RE 모델이면 이제 삼성 차 등급에서 좀 굉장히 높은 등급인데요. 내비는 없어요. 내비하고 후방 카메라는 없고, 대신에 이제 뭐 룸미러 하이패스라든지 뭐 스타트 버튼, 키도 두 개 있고요. 네. 여기 보시면은 전자 파킹 있고요. 시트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네, 연식이 좀 높아서 사용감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사용감이 별로 없고, 지금 뭐 천안에서 지금 기다리고 계신데 지금 탁송기사님도 대기하고 계시고 빨리 영상 찍고 이제 보내드려야 돼요. 후면 모습입니다. 후면 모습이고 깔끔합니다. SUV 중에서 QM이 이제 조금 이제 산타페나 소렌토보다는 찾진 않으신데 매니아층이 있어요. 매니아층이 있으셔가지고 동호회 활동을 하시고 하시면은 좀 더 이제 옵션을 넣으면서 이제 좀 저렴하게 할 수 있고, 제가 뭐 다 조인을 다 해드립니다. 다 그런 걸로 저렴하게 할 수 있게끔. 저희 쪽에 오시면 뭐든지 차 관련해서는 저희 쪽이 좀 더 저렴을 해요. 그래서 뭐 중고차 문의가 아니더라도 뭐 정비 쪽에도 문의를 많이 주시면은 제가 친절히 다 상담을 해드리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문의 많이 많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시트도 뭐 거의 뭐 사용감도 없고 굉장히 깔끔합니다. 이제 보내드려야 돼요. 보내드려야 돼서 이상 영상 마치고요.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행복한 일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둥이차 이범이었습니다.